자, 안녕하십니까. 플러스 만세력을 이용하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의 그 아이콘을 중심으로 몇 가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플러스 만세력을 접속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만세 사주플러스 안넷을 접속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까지 하시고 하시면은 현재 여기까지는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자, 여기서 요 부분, 자, 위에서부터 설명을 드리죠. 자, 요 부분은 이 사이트가 현재 플러스 만세력인데, 그죠? 플러스 만세력인데, 자매 사이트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눌러서 보시면은, 자, 뭡니까? 자, 사주플러스 본 사이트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현재 이 만세력 사이트, 그 다음 궁합보기, 그 다음에 한자사전, 그 다음에 그 이름을 지을 때 필요한 작명이나 간명, 그 다음에 뭐 심심할 때 볼 수 있는 손금, 그 다음에 관상, 타로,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로 보고자 할 때는 자, 클릭을 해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 아이콘이 지금 현재 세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데, 그죠? 자, 제일 우측에 요게 뭡니까? 회원 가입입니다. 회원 가입이고요. 자, 회원 가입하고 난 다음에 자, 요 부분은 로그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은 뭡니까? 요 부분은 만세력 사이트를 쭉 이용을 하다 보니까 모르는 단어나 궁금한 것들이 있다 할 때 이걸 클릭하셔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검색 기능이에요. 자, 그렇게 하시고요. 그럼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주 메뉴가 되겠죠. 그죠? 만세력, 참고자료, 그 다음에 자료실, 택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죠? 자, 만세력에는 어떻습니까? 플러스 만세력이라는 현재 이 사이트하고, 그죠? 현재 뭐 한글 만세력으로 잡혀 있네, 그죠? 한글 만세력으로 잡혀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만세력이라는 기본 원 그 만세력 사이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손 없는 달력, 그 다음에 명리학 조견표, 그 다음에 합이나 충, 그 다음에 사를 검색하는 거, 그 다음에 양력, 음력을 변환하는 그런 항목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료실에는 뭡니까? 그 만세력에 필요한 포스팅 자료들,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만세력을 사용하면서 사용 설명서도 여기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택일은 현재 이사 택일이 잡혀 있고요. 아직은 개발 버전입니다. 그 다음에 추후에 그 결혼 택일이나 다른 것들도 추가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이 한글 만세력인데, 그죠? 자, 원래는 이 한글 만세력으로 들어오기 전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올 때는, 자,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접속을 하게 됩니다. 만세 사주플러스 닷넷, 그죠? 자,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은, 자, 플러스 만세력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요. 자, 여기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한글 만세력으로 이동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세력 사용 설명서라고 돼 있죠. 그죠? 자, 요거 클릭하시면은 사용 설명서들 쭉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환경 설정은 다음에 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은 일진 부분입니다. 일진 부분인데, 뭐 이것도 여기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재로서는. 자, 이것도 이따가 보기로 하고요. 자, 이렇게 내리시면은 이제 이 부분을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 나오죠. 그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여기는 뭡니까? 우리가 만세력을 여기서 보러 들어온 이유가 뭡니까? 가장 주 목적이 자신의 사주나 자신의 만세력을 확인해 보고자 들어오는 게 가장 주 목적일 겁니다. 그죠? 자, 그랬을 때 자기 자신이나 또 봐주고 싶은 분들의 생년월일을 가지고 사주팔자를 구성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랬을 때 생년월일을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알고 있는 간지로 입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생년월일로 한다면은, 자, 자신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선택을 하시고, 그죠? 자, 알고 있는 게 음력인지 양력인지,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의 날짜를 이렇게 입력을 쭉 하시고, 그죠? 그 다음에 자신이 태어난 시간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요 부분은 보시면은 지금 현재 뭡니까? 5시 30분부터 7시 29분인데, 만약에 자신이 7시 23분이다. 그죠? 그러면은 0723, 07 땡땡 23 그렇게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단 이 숫자는 이 범위 내에서 유효하지 않으면 무효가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조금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뭡니까? 연지, 월지, 일지, 시지 순으로 그 간지를 알고 있을 때 순차적으로 입력하는 부분이고요. 그죠? 요거는 뭡니까? 천간은 천간대로, 지지는 지지대로 순차적으로 입력할 때 하는 겁니다. 요거는 연주, 월주, 일주, 시주를 입력할 때. 그래서 만약 여기서 이걸 가지고 선택을 했었으면은 여기다 입력을 하시고, 그죠? 자, 요거 선택을 하고 간지를 입력, 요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초기화라는 부분이 있죠. 그죠? 이 초기화는 이렇게 갖고 놔뒀는데, 현재 PC도 마찬가지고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인데, 딴 사람이 혹시라도 그거를 아는 게 싫다 할 때는 초기화 누르시면은 그 자기가 보던 그 생년월일이 아니고 이 컴퓨터나 핸드폰에 기본적으로 잡혀 있는 그 세팅된 날짜로 돌아갑니다. 뭐냐면은 지금 오늘 날짜로부터 한 36년인가 36살 정도의 나이로 기본적 세팅이 잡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돌아간다고요. 참고하시면 되고 그렇게 중요한 사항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시면 물음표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있죠. 그죠? 자, 물음표가 있는데, 자, 위에 물음표는 서머타임 이야기입니다. 서머타임 이야기요. 그죠? 서머타임이라고 나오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물음표는 만약에 자기가 태어난 시간을 제대로 모를 때, 출생 시간이 모를 때 추정하는 방법을 나열해 놓은 겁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누르시면은, 자, 여기서 이제 하나가 사건이 생겼네. 그죠? 자, 보세요. 자, 안내 말씀. 자, 설명글이나 작업의 진행이 아닌 본 메시지를 보셨다면 토론마당에 자료를 등록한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 다음에 참고로 최소한 한 사람이라도 읽거나 등록 후 5분이 지나야 정상적으로 열람이 가능하다. 손님으로 오신 분들도 모든 자료 등록 가능하고 또 모든 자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에 아무런 제한이 없어요. 그 다음에 그러나 손님 오신 분들은 자료 등록을 한 다음에 2시간 동안만 시간을 드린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3일 동안 자료 등록을 하나 하고 난 다음에 3일 동안 이상 없이 모든 자료를 열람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뭡니까? 토론마당에 자료를 등록하지 않으면 계속 이런 메시지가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토론마당 내려가 보기로 하죠. 자, 이렇게 내리시면은, 자, 여기가 토론마당이 있죠. 그죠? 자, 토론마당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죠? 자, 다른 분들이 글 쓰신 것도 이렇게 보이고, 그죠? 자, 아까 다른 분 읽거나 했던 게 요겁니다. 그죠? 여기 보면 0이죠. 그죠? 자, 0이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거는 아직 아무도 읽지 않은 겁니다. 이렇게 아무도 안 읽어주면 어떻습니까? 적어도 5분은 기다리셔야만이 자료 열람이 정상적으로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렇게 하니까 다른 분들이 해놓은 글들도 클릭하셔서 읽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자신의 글도 기재하시고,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도우면서 또 대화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게시판이 뭡니까? 서로의 친목도 도모하고, 그죠? 자, 그러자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서로 인사도 나누시고 또 서로 궁금한 거 물어도 보시고 그렇게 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분들이 쓰신 거 참고하셔가지고 자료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자료를 등록했다 치고요. 자, 그렇게 이제 자료를 정상적으로 등록을 했다 치고요. 그 다음에 5분이 지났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 클릭을 하시면은 일광절약시간, 서머타임이 시작된 때, 이 날짜에 출생한 분들만 필요한 겁니다. 자, 서머타임이 아직 필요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하시고요. 그럼 이 부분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 출생 시간을 정확하게 모를 때 출생 시간을 추정하는 방법이라고 했어요. 그죠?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은, 자, 뭡니까? 태어난 시간을 모를 때 출생 시간을 추정하는 방법이라고 나와 있죠. 그죠?
자시는 이렇게 이런 시간이 자시고, 이렇게 시간이 사시면은 뭡니까? 아침 9시부터 11시 30분까지 이런 식으로 시간이 배정이 되어 있다는 이야기고, 그죠? 인신 사해 시에 출생한 사람 같으면 옆으로 누워서 잠을 자고, 가마가 중심에서 옆으로 비켜 있다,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자신이 그 출생 시간을 정확하게 모르시면은 이 부분을 가장 유사한 걸로 해가지고 몇 가지를 대입을 하셔가지고 자기가 살아온 날짜하고 견주어 보세요. 견주어 보시면은 그 중에서 가장 유사하게 맞아떨어지는 곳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한 것을 자기의 출생 시간으로 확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을 가지고 사용하는 거는 통상 자기의 사주를 보신다기보다는 공부할 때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인터넷 같은 데 보시면은 그 간지가 많이 나와 있죠. 그죠? 그 사람의 사주가 가끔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주들을 직접 입력해 가지고 확인해 볼 때, 공부할 때 사용하는 자료가 대부분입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입력이 다 됐으면은 어떻습니까? 만세력보기 클릭을 하시면은, 만세력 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사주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사주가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전부 다 한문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어떻습니까? 아, 어렵다. 머리 아프다. 이러시면 어떻게 하라고요? 자, 여기 한글, 한자를 누르셔가지고, 한자를 누르셔가지고 한글 만세력으로 보시면 된다고 했어요. 그죠? 자, 이렇게 가지고 다시 만세력 보기를 클릭을 하시면은 어떻습니까? 자, 편합니까? 자, 이렇게 한글로 보시면 됩니다. 그 만세력을 이제 자기의 그 사주팔자가 처음 이제 제대로 나왔는데, 그죠? 자, 여기서부터 뒤에 쭉 내려가면서 있는 부분들은 다음 회차에서 포스팅하기로 합니다. 감사합니다.